저 참석이 이표편붙어 있으니까요. 확인하십시오. 네. 좋습니다잘 알겠습니다. 가을홍서대학교 학사부 총장 및 기획처 이종원 부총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계속해 계속해서 다음은 호서대학교 근무처 안진호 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호서대학교 학생처 김영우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호서대학교 재무처 이원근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호서대학교 법무실 김성룡 법무실 네, h e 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답은 은외소소해해리리습습다아아시도시재재 e a 센터터희희원터터장님 a g a i 습습다 중남 로컬페페이스차차업업장창창순장장님 and 셨습니다 유니스트리 협의회 회장 주식회사 소나기 커뮤니케이션 어윤수 대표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그링크3.0 사업단장을 맡기는 김장훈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매빈 매빈 그리고 혹시터 가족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강룡단장 수호원 교수입니다. 작년도 벤처포스트 유니스트리데이 산업 협력 페스티벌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또한 기대도 큽니다. 한해 동안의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개최하는 이번 행사에 참석하여 주시는 아시는 것처럼 우리 대학은 벤처 정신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 맞춤과 교육 과정을 통해 국가 산업에 최적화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대학은 인크서. 그랜드 아이 디자인은 캡슐 디자인 경진대회, 그리고 메이커스페이스 전문 랩, 일반 영역대 AI 융합대 사업 아이디어 공모전 등 우수성과 전시부스가 운영되며, 아, 체험 분야가 아, 아, 추가로 체디스플레이 바이오엘스, 스마트시티로 각 분야에 맞게 다양한 체험 방을 정립되며, 개회 선언이 시작이 됩니다. 영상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계셔 주시면 되고요. 앞에 에어션 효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제가 카운트를 세겠습니다. 자 하나 둘셋할 텐데요. 세제, 개회 선언이 시작됩니다. 세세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다 같이 하나, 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하나 둘셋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왜 둘러가야 돼? 저쪽편에 좋은 거 맞던데.

지자체의 연계성이 더 쉽어지고, 기업들도 더쉽어지 안녕하십니까 KBT 브랜드 프로듀서스입니다. 저희 화장품 원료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7개 의 신제품을 출시해서 브랜딩을 하고 있는 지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장구독하고 있습니다. 네.